십육 년 삼십오 번 같이 보면은 프랭크 베렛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an organizational에서 조직적 행동 전문가인데, 조직의 행동 전문가인데 이 사람이 설명했대. 뭐를 설명했냐? 접속사 that 어떠한 사실을 설명했다고 합니다. Disrupting에서 방해하는 것은 접속사 뒤에 주어 동명사 주어로 일상 루틴들을 방해하는 것. 그리고 동사가 또 있네요. 어떠한 상황을 뭐로부터? 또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보는 것. 이 두 가지가 이어질 수 있대. 어디로 이어지냐면 새로운 해결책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러한 사실을 설명한다. 뭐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부터 관점으로부터 상황을 바라보는 건 이해가 가는데 일상을 방해한다는 건 좀 의아하죠. 그래서 이거 마저 보면 In a lecture, 어떠한 강의에서 바렛이라는 사람이 공유했습니다. 어디의 이야기를? 한 airline에서 한 항공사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. 근데 그 이야기는 that 이때 주격관계 대명사로 선행사는 airline으로 잡고 그 항공사가 was dealing with 다루는 중이었었어. 뭐를? Many complaint 많은 뭐 불평 불만들을. 뭐에 있어서? 그들의 customer service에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다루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 회사의 이야기를 공유해 줬대. The airlines에서 그 항공사의 리더들은요, 뭐 경영진들은요, held 개최했습니다. 뭐를? 워크샵을. 왜 개최했어? To focus 집중하기 위해서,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. 부정사 뭐에 집중하려고? How to 하는 방법. 그래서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로 만들어내는 방법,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, 뭐를? 보다 더 나은 경험을. 누구에게 있어서? 그들의 고객들이 이 항공사를 거쳐간 후에 경험을 거쳐가면서 경험을 할 거 아니야. 좀 더 나은 경험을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에 초점을 두기 위해 워크샵을 열었대요. 뭐 논의하려고 연 거죠. While 이때 while은 동안입니다. 접속사. 뭐 하는 동안? Everyone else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이 단수 in meeting에 있는 동안 on the first day 워크샵 첫날에 그 밖에 모두가 다 미팅에 있었는데 누구만? The airline's vice에서 vice가 부라는 뜻이 있는데요. 부사장 그 마케팅 팀의 부사장이 had 시켰대요. 뭐 했대? The bed, 그 침대들을, 어디에 있는 침대? 각각의 경영진들의 호텔방에 있던 침대가 replaced 되도록 시켰대요. 뭐 되도록? 뭐로? 그 항공 그 좌석으로 교체되도록. 이거 어떻게 보면 사역동사인데 뒤에 나오는 목적어 bed는 교체되는 입장이니까 피피를 써야겠죠. 그 다음에 after 접속사 뒤에 ing 왔어요. 근데 또 그냥 단순한 분사가 아니라 have 피피를 썼네. 보내게 되어 된 후로 어떤 날, 아 미안해요. 그러한 날을, 그 밤을 airline seat에서 뭐 비행 좌석에서 보내게 된 후에 the companies 그 회사의 경영진들은 come up with 생각해냈습니다. 뭐를? 몇몇 획기적인 radical 뭐 확 변하는 느낌이죠. 획기적인 급진적인 혁신들을 생각해냈대요. 만약에 if 뒤에 되게 복잡해 보이는 had pp 거기다 부정까지. 가정법 과거 완료죠. 만약에 방해하지 않았다면 뭐를? 그들의 수면 루틴, 뭐 그럼 일반적인 침대에 누워서 잠드는 거죠. 그러한 일상적인 수면 루틴을 방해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허락하지 않았다면, 오, 오형식 동사, 그들이 to experience 경험하는 거, 그들의 customer의 그 고객들의 불편함을 허락 예, 다시 그들의 고객들의 불편함을 경험하도록 허락하지 않았었더라면. 하지만 허락했죠. 실제로 항공좌석에 누워서 너네가 자봐라, 얼마나 불편한지 이렇게 허락해줬잖아. 근데 가정을 해보는 거야. 만약 그렇게 안 했었으면 그 지나간 워크샵은 아마도 have ended 그저 끝났을 텐데 뭐 없이? 어떠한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, 그냥 엄청난 가치 있는 이런 말이에요. 어떠한 가치 있는 변화가 없이 그저 끝났을 텐데 다행히 그러한 기회를 줘서 수면도 방해를 하고 그걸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 볼 기회를 줌으로써 뭐 솔루션이 나왔다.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크게 크게 다시 구별해 보면 처음에 서론 부분에 주제를 먼저 얘기한 거예요. 해결책을 찾는 방안. 해결책을 찾는 방안은 뭐다? 괜히 형광펜 쳐볼까? 일상을 방해하고 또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그 상황을 바라보는 거다. 그러면서 구체적인 예시를 밑에 들어줬죠. 항공사의 예시. 항공사의 불만 해결 사례 예시.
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떤 방법으로? 침대를 좌석으로 교체해서 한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글 마무리할 때 정리가 획기적인 혁신은 다시 일상을 깨고 고객 입장에서 경험을 해봐야 된다. 이렇게 마무리. 크게 어려운 거는 없었죠? 예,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.